지금부터 노가다 후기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노가다를 시작한 계기. 시작하게 된 계기는 크게 두 가지가 있다. 첫 번째, 어렸을 때부터 노가다는 힘든 일이다 라는 말을 들어서 얼마나 힘이 드는지 직접 경험해보고 싶었고, 두 번째는 단기간에 가장 많은 돈을 벌 수 있다고 해서 일을 시작하게 되었다. 노가다를 입문한 곳. 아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무작정 동네 인력소로 지도에 검색해서 찾아갔다. 노가다 기본 준비물. 첫 번째, 기초안전보건교육 이수증. 인력소에 처음 가게 되면 인력소장님께서 가장 먼저 하는 질문이 이수증의 유무이다. 만약 이수증이 없다면 일을 잘하고 체력이 좋더라도 일을 할 수 없기에 반드시 챙겨가야 한다. 두 번째는 안전하다. 건설 현장은 바닥에 모처럼 발에 위험한 것들이 널브러져 있다. 물론 바닥도 위험하지만 무거운 것들을 들고 실수로 발등이나 발가락에 떨어뜨린다면 발의 윗부분 또한 위험하다. 그렇기에 위아래 모두가 단단하게 이루어진 안전화를 반드시 신어야만 한다. 세 번째, 면장갑을 챙겨야 한다. 물론 안 챙겨도 대부분 현장에 목장갑이 있다. 하지만 큰 현장이 아니고 개인 현장일 경우에는 목장갑이 없을 수도 있다. 목장갑이 없다고 일을 못하는 것은 아니지만 내가 경험한 바로는 장갑 없이 일을 하게 되면 그날 일은 끝이 난다. 네 번째는 작업복이다. 현장에 일하는 사람들처럼 작업복을 직접 구입해서 입을 필요는 없다. 편하게 입을 수 있고 지저분해도 상관없는 옷이라면 어떤 옷도 작업복으로 쓰면 된다. 그래서 나는 언제 산지 기억도 안 나는 옷을 찾아내 작업복처럼 입었다. 마지막으로 워머이다. 건설 현장은 눈에 보이지 않는 수많은 먼지들이 떠다닌다. 하지만 큰 현장이 아니고서는 마스크를 구비해 두지 않는다. 왜냐하면 마스크가 생각보다 비싸기 때문이다. 2급 마스크는 일회용이 약 2,000원 정도 한다. 마스크를 준비하면 물론 좋지만 가격이 부담스럽다면 워머라도 챙겨가야 한다. 그렇다면 최소한의 먼지를 막을 수 있고 목에 땀이 나도 금방 흡수될 수 있다. 여기까지 가장 기본적인 준비물이고 노가다를 직접 해보면서 있으면 유용한 것들을 추천하고 싶다. 먼저 일단 가방을 하나 챙기길 바란다. 가방이 필요한 이유는 말 그대로 필요한 물건을 담기 위해서다. 호주머니에 넣는 것은 한계가 있기 때문이다. 다음은 일상복에서 작업복을 갈아입을 때 넣어둘 비닐봉지이다. 이유는 봉지 안에다가 일상복을 넣어 놓으면 옷에 먼지도 안 들어가게 되고 일이 끝나고 입었던 작업복을 그대로 담아 가방에 넣고 집에 가서 빨래를 바로 하면 되기 때문이다. 두 번째는 커터칼이다. 커터칼은 크기가 작기도 하고 가벼워서 가지고 다니면 어느 현장에서도 유용하다. 아마 현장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보조 도구일 것이라고 생각한다.
비싸지 않기 때문에 하나 장만하는 것을 추천한다. 세 번째는 헤라이다. 나도 노가다를 하면서 처음 알게 된 도구인데 페인트 통 같은 깡통이나 캔을 딸 때, 잔재 같은 것을 긁어낼 때, 바닥에 손으로 잡기 힘든 먼지들을 치울 때도 유용하다. 크기도 별로 크지 않고 가벼워서 휴대하기도 편하다. 네 번째는 작은 물티슈다. 건설 현장이 크지 않으면 대부분 화장실이 없다. 소변 같은 경우는 그나마 쉽게 해결할 수 있지만 만약 대변 같은 경우에는 해결하기가 쉽지 않다. 그런 상황에서 물티슈나 휴지 같은 것까지 없다면 난감한 상황이 올 수도 있다. 마지막으로 물이 필요하다. 현장에 막상 가보면 생각보다 물을 안 주는 곳도 상당히 많다. 뭐 물이 없다고 작업을 못하는 것은 아니지만 목마른 상태로 일을 하게 되면 정말 힘들고 지친다. 이 정도만 갖춘다면 노가다 할 때 큰 불편함은 없을 것 같다. 노가다를 하고 느낀 점. 노가다 잡부에 대한 인식. 노가다를 처음 입문하면 기술이 없기 때문에 대부분 잡부로 일을 하게 된다. 잡부는 노가다에서 가장 낮은 부류에 속하기 때문에 만약 일을 나가게 된다면 어느 정도 부정적인 대우에 대한 예상을 하고 가야 한다. 한 달 정도 일을 나가면서 서러운 적이 몇 번 있었다. 두 번째, 회사 대 개인. 잡부는 큰 회사 밑으로 가서 일하는 경우도 있고 개인 밑에서 1대1로 일하는 경우도 있다. 내 경험으로 봤을 때는 두 가지 모두 장단점이 있다. 큰 회사의 장점은 일하는 시간, 쉬는 시간을 확실하게 보장해주고 안전에 대해 엄청 신경을 쓴다. 단점은 너무 단순하고 힘쓰는 일들만 거의 시키기 때문에 일을 배울 수가 없다. 또 급여가 거의 일정하기 때문에 열심히 하고 일을 잘한다고 돈을 더 주지 않는다. 개인의 장점은 사람의 스타일에 따라 엄청 차이가 난다. 여유롭게 일을 하는 사람이면 같이 일하기가 매우 수월하고 오로지 일만 하는 스타일의 사장이면 미친 듯이 일만 해야 된다. 하지만 열심히 한다고 생각이 들게 하면 돈을 더 주는 경우도 있고 간혹 일도 배울 수 있게 된다. 단점은 대부분 같이 일하다 보니 사장이 쉬어야 같이 쉬는데 안 쉬는 경우에는 계속 일을 해야 한다. 둘밖에 없으니 한 명이 쉬면 금방 티가 나기 때문이다. 또 성격 자체가 더럽고 밑에 사람을 무시하는 사람을 만나면 그날은 정신 잘 차려야 한다. 세 번째, 노가다 일거리 유무. 나는 인력소를 통해 노가다를 시작했다. 인력소는 총 3곳을 가봤는데 2곳은 일거리가 없다고 아예 받아주지도 않았고 그나마 한 곳이 앉아서 기다리라고 했다. 하지만 첫날과 이튿날은 일이 없다고 일을 못했다. 그래서 요즘 경기가 어려워 일이 없다고 생각했다. 그래도 급한 놈이 우물 판다고 일주일에 하루만 쉬고 일이 있든 없든 인력소에 나가 인력사장님에게 눈도장을 찍었다. 그러다 보니 그 이후로는 인력에 나갈 때마다 일을 할 수 있었고 가끔은 전날에 인력사장님에게 전화가 와서 내일 나오라고 하는 경우도 있었다.
하지만 일을 계속 나갔다고 내가 일을 잘하는 편이 아니었다. 왜냐하면 대부분 처음 해보는 일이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내가 택한 방법은 일을 나가 현장 반장님에게 처음 하는 일은 처음 한다고 솔직히 말하는 방법이었다. 괜히 해보지도 않았는데 해봤다고 했다가 잘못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나기 때문이다. 안 해본 것은 안 해봤다고 하는 게 훨 낫다. 그리고 시키는 일은 무조건 열심히 했다. 결국 어떤 일이든 시키는 일을 열심히 하고 성실하게 출근한다면 노가다 일은 꽤 많다고 할 수 있다. 단 날씨 때문에 일이 없는 것은 어쩔 수 없다. 네 번째, 노가다의 난이도. 노가다의 난이도는 같은 일을 해도 사람마다 다르게 느끼는 것 같다. 남들이 힘들다고 한 일도 막상 해보면 쉬운 일인 경우도 있고 내게 엄청 힘들게 느껴지는 일이 오히려 다른 사람들은 쉽다고 하는 경우도 있다. 아마 노가다에도 각자에 맞는 일이 있는 것 같다. 그렇기에 노가다를 하면서 스스로 괜찮다고 느끼는 일이라면 할 수 있을 만큼 그 일을 하기를 바란다. 노가다를 하면서 얻게 된 점. 먼저 규칙적인 생활을 하게 되었다. 아침 5시 30분에 일어나 6시쯤 일을 나간다. 일을 나가면 퇴근 시간은 항상 5시 근처이다. 집으로 돌아와 씻고 밥을 먹으면 7시 정도가 된다. 개인 시간을 좀 갖고 10시 정도만 되면 몸이 피곤해서 그런지 잠이 쏟아진다. 가장 좋은 점은 잠들기 전에 잠이 오지 않아 스마트폰을 만졌던 과거와 달리 스마트폰 없이도 바로 잠을 잘 수 있다는 점이다. 두 번째는 돈의 가치를 알게 되었다. 노가다는 내가 일할 만큼 돈을 준다. 일을 하지 않거나 열심히 하지 않으면 돈을 받을 수 없다. 오로지 일한 것에 대해서만 돈을 지급한다. 돈을 많이 받았으면 그만큼 더 노력한 것이고 돈을 적게 받았다면 적게 받은 만큼 노력한 것이다. 절대 공짜로 생기지 않는다. 이렇게 땀 흘려 노력해 번 돈들은 내게 그 어떤 것보다 소중한 가치가 있었다. 마지막으로 스스로를 돌아보게 되었다. 나는 지금까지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살아왔다. 하지만 노가다에 나가기 위해 아침 일찍 나가 걸어가다 보면 출근하는 사람들이 많이 보였다. 아침 6시밖에 되지 않았는데도 말이다. 또 같이 일하는 형님들과 삼촌들을 보면서도 정말 열심히 사는구나라고 느껴지시는 분들이 많았다. 이런 분들을 보면서 나 자신에 대해 한 번 더 생각하게 되었고 지금까지 부모님 그늘 아래에서 편하게 산 삶을 반성하게 되었다. 노가다에 대한 조언. 내 노가다 영상들을 보며 노가다 일을 도전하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겁먹지 말고 이것저것 따지지 말고 직접 한번 경험해보라고 말하고 싶다. 말로 100번 듣는 것보다 직접 한번 경험하는 것이 훨씬 더 도움이 되기 때문이다. 물론 어느 정도 알고 가는 게 유용할 수 있다. 하지만 어떤 일이든 직접 경험해봐야만 그 일에 대한 가치를 충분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용기를 가지고 다른 알바하기 전에 한번 해봤으면 한다. 이 일을 해본다면 다양한 것들을 느끼고 경험할 수 있을 것이다.